이강덕 포항시장이 지난 이십사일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방문하고 김병준 균형발전특별위원장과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이 시장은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대거 유출되면서 지방 도시들이 소멸 위기에 처해 있으며 지방의 대도시인 포항마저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포항과 함께 성장한 포스코마저도 지주사 서울 이전을 추진하려고 했으며 이차 전지와 같은 신산업 분야의 대규모 투자 유치 성과를 거뒀음에도 불구하고 수도권과의 격차로 인해 인구는 오히려 감소하는 등 지방의 도시들이 기업의 단순 생산 기지로 전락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서는 지방의 자율성을 강화하고 지역 불균형 상황을 충분히 고려한 정책이 필요하다며 균형발전 정책 전담부서 및 소통창구 개설, 기업, 대학, 연구소 등이 지방으로 이전할 시 파격적인 인센티브 제공, 비수도권 투자 기업에 대한 법인세율 대폭 인하 등 다양한 정책을 건의했습니다. 또한 동해안대교 건설, 포스텍 연구중심 의대 설립 인가, 가속기 기반 혁신 신약개발 클러스터 조성, 포스코홀딩스 합의서 이행 채택 등이 국가 정책에 반드시 반영될 수 있도록 집중 건의했습니다. 이어 에스오씨 사업 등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인수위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이에 김 위원장은 새 정부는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강한 의지를 가지고 지역정부 주도의 균형 발전 정책을 펼칠 것이라며 대학 중심으로 지역 산업과 연계한 맞춤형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적극 지원할 것이라고 화답했습니다. 한편 면담을 마친 이 시장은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인수위와 소통하고 지역 정치권이 시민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일이사 티비 최윤아였습니다.